안녕하세요, 싸카닷컴입니다. 나이키에서 신상 축구화가 출시됐습니다.
티엠포 제품 소개에 앞서 미리 물건을 봤는데 아, 일단 디자인이 너무 이쁩니다.
저는 특히 이 플래시 크림슨이라는 색깔이 아주 마음에 들었는데요.
화이트 칼라를 배경으로 색조합이 화려한 듯 모던한 느낌을 풍기기 때문에 한마디로 인싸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기능적인 측면에서는 부드러운 캥거루 가죽을 기본으로 발의 압박을 완화시키는 쿼드 핏 기술과 플라이니트 소재의 tongue을 활용해 편안한 핏감을 제공하고 있는데요. 뿐만 아니라 나이키 그립 기술을 부츠 입구에 적용하며 경기 중 축구화가 벗겨지는 상황에도 대비했다고 합니다. 감사합니다.